큰 차이 없어요. 그래서 솔리님은 1% 조금 그 차이 느껴지지 않나?
30.
한 방이 크니까.
맞아.
그래서 아까 4억 떴을 때 깜짝 놀랐어.
그니까요.
근데 1억에 1%는 100만밖에 안 되지 않아요?
오.
4억이면 400만.
오.
그러니까 400만이면 짤딜 기술 하나잖아.
저분은 그걸 느껴.
와, 대박. 이거 예민해.
아, 노크리. 아니, 버서커님. 크리가 안 터지잖아요.
예. 저 자바프 지금 36.6% 넣었는데 나한테?
나한테
음.
나한테.
아, 이거 안 되겠어. 대헌을 구해야겠어.
대원을 구해야겠대.
그래요, 그래요, 그래요. 네.
아, 뭘 그러래.
나 버스 타러 가야지.
아, 버스트.
다 깼어요?
이거 그냥 먹어도 돼. 아니, 그건 뭐냐, 그거. 안 부셔도 돼요.
그냥 다 부숴버림.
파란색. 그래.
아, 그만 돌아!
그렇지. 보내버렸어. 왜 안 가?
왜냐면 제가 더
도발 들어가서 필요한.
아, 안 가서 버스트를 키면 가네.
때리려고 도발을 넣었기 때문에.
당신들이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.
나 안 해.
그래, 하지 말자.
리트를 안 한다는 뜻.
마지막. 파이리, 파이리.
빨강.
나!
아이, 터졌지.
왜 이렇게 못 깨?
왜 안 깨지나 했네. <laughs>
내가 ladder 아끼니까.
도망칠 필요는 없습니다.
또 버서커야?
얌전히 빛을, 당신의 죽음을 받아들이세요.
저요? 제가 뭐 했죠?
뚜두두두! 그렇지.
두두두두, 두두두두. 진짜 어비스 던전 됐다.
아래, 아래, 아래.
쾌적하다. <laughs>
이렇게. 근데 얘는 유독 쉬운 네임드긴 함.
처음에 방법을 몰랐을 때만 좀 어려웠고.
그치.
그니까 얘는 기미 갈아내는 게 너무 어려워서 터졌네. 먹어야지.
우리 첫째 날에 이거 왼쪽으로 돌아야 돼, 오른쪽으로 돌아야 돼, 막 이거 많이 했던 거 기억난다. <laughs>
아, 그치.
그니까 그거 다들 많이 고생했지, 알아낼 때. 잘못 찍었네.
아니, 카운터 아끼고.
아, 머리가 돌아갔잖아요, 워로드님.
아니, 이거는 제 도발로 돌린 게 아니라서.
<laughs>
아, 쿨이었잖아요.
<laughs>
그러니까요. 도발을 계속 잡으란 말이야.
나의 전사들아,
오,
나한테 못 쳤다. 이거 쳐줘야
아이고.
너.
된다, 위에. 나 쿨이야.
네.
저도.
조졌네, 그러면.
하나 쳤고.
쳤다. 그 다음에. 오케이, 나이스.
또 쳤고.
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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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려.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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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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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오케이.
아니 돼지 주사여가 3명인데.
무력은 문제가 없. 네, 무력은 문제가 없어.
아, 이게.
블레이드가 실패했어요.
미안.
아 이게 또 혼자 대륙이 달라서
아니, 그게 쿨이. 오케이.
이거를 설마 못하는 사람은 없겠지.
아, 눈앞에 순간적으로 팔이 지나가가지고 이거 못 칠 뻔, 스페이스바 놓칠 뻔했네.
네, 나이스. 아비 이거 카운터예요, 워로드님.
파리가 어디서 들어온 거지?
저는 그냥 백 잡을 생각. 카운터 아니고.
오늘 아침에 환기시킨다고 문 열어놨더니 파리 들어왔구만.
그렇구만.
뿅, 뿅, 뿅. 반시계로 돌 거죠, 그거?
마지막 거?
냐!
저 편한 대로?
야.
네.
네.
간식에?
안 시계.
이것은 빛께서 부여하신 힘.
백, 백.
그 찬란함이 우리를 지킬 것이니.
빨파초. 나 파랑. 파초. 파초.
안 시계로 돌라 그랬죠?
네. 빨파. 빨파. 파.
나 왜 시계로 도냐?
하나 깼어. 깼어,
이야,
다
깼어, 깼어.
아무.
부셨네? 다 부셨, 다 부셨어.
다 깼나?
나
나이스.
다 깼어.
목색 다 깼어.
다 깼음.
아.
오케이.
아야.
뭐야, 왜 이렇게 아파?
나 왜 맞았냐? 밖에 서 있는 줄 알았.
선 밟고 계셨나 본데.
어? 안 됐나 본데, 어디? 피 찼잖아.
그래.
그러네?
어디제?
제가 시계 반시계를 구분을 못했거든요.
또 해, 또 해.
그럴 수 있어.
아, 초록색에 빨간색 남아있었대요.
한 번 더 하면 되지. 에?
초록색에 빨간색이 하나 남아있었대요.
아닌데, 깼는데, 3개.
다시 하면 되죠?
4개 해야 됨, 4개.
4개예요? 아,
둘, 넷, 넷.
빨파, 파초. 나 또 가운데다. 내가 도와줄게. 파초.
실수로 하나 더 겜. 근데 맞게 깼.
빨, 파, 초, 빨.
다 깼다.
여기 있다. 빨, 파. 다 깼나? 빨간색, 파란색? 오케이.
다 됐다.
나이스, 됐다.
찬스 찔렀는데 뒤에 거까지 정답이 깨졌네.
근데 이게 잘못 깨도 피 차더라고요.
나 아덴 킴 보고 바로 아드 빨았는데 갇혀버렸다.
제대로 깼.
Good.
연기.
어디 갔어? 아!
아, 고개 돌아갔어.
아니, 이것도 제 탓 아님.
그니까요.
<laughs> 그냥 지가 걸린 거임.
아, 이 언니가. 아, 진짜 이.
아니, 솔리님 어제부터 보는데 본인이 죽으면 서포 탓도 해요, 막.
그럼 내 서포 탓을 해야지.
<laughs>
아이, 또 이러겠네. 그냥 잡자.
네.
네.
따세.
나이스.
그럼.
그럼. 아, 근데 버스트 한 두 번 날렸으면 좀 더 깠을 텐데.
오. 네. 아니, 시간 모자란 걸로 봐서. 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
제가 시체가 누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얼마나 깔 수 있나 해보고 싶었거든.
아야, 이거 일부러 제 쪽으로 돌리시는 건가요?
좀 안 돌렸는데요?
아, 알겠습니다.
서로 서로 혐오가 있는 건 아니지?
본인이 갖다 박았잖아요, 방금은.
아니, 그럼요.
<laughs>
어.
솔리님이랑 그거예요. 한미동맹 같은 관계라는 거예요.
<laughs> 어, 맞아.
아니, 본인이 갖다 박아놓고 돌렸대.
뭔 말.
그러니까, 아니, 가만히 있는데.
<laughs>
<laughs> 170
더
아, 그래요?
만들었고.
때려, 더 때려, 더 때려.
근데 그거 아시죠? 버서커가 그렇죠, 뭐.
질서의 빛 아래 모든 것을 바로 잡으리라.
아니, 이걸 자꾸 버혐으로 만들어.
네네네. 나만 죽을 수 없지.
이제 그 저기 뭐야, 전국 버서커 연합회에서 이제 저기 항의 방문 들어온다 이제.
이게 익숙해요.
오야, 아프다.
거의 모든 직업한테 받아봄. <laughs> 항의 메일을.
쏠하.
라우리엘의 힘이 강해지고 있어. 저 결정체에서 뭔가가 느껴져.
없어졌다.
깜식이 자리?
응.
오케이.
난 이거 못해.
난 또 튕긴 줄.
광기로 무서워서 못해.
그럼요. 안전하게 하는 최고지.
맞아.
배달이요.
네. 기다리는 중이에요.
아.
<laughs> 워로드가 배달해버렸고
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,
마우스로 돌아갔네.
한미동맹 중에 누가 미국이냐고요? 몰라요? 그 솔리님이 미국 아닐까요?
야, 영어 잘해.
Barrack 숫자가 국방비인데.
어. 이거 딜하자.
아, 딜하자고요?
요즘엔 안 피해요?
더 깔아주면 나이스. 아, 요즘에는 그냥 딜해버리.
나 살려줘야 돼. 빨리 살려줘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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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케이.
솔리님 오늘 호들갑이 좀 유난하시네요. 네.
아, 근데 크리가 안 터지네.
<laughs> 아유,
너무 너무 하기 싫다.
이거 저기
살려줘!
아, 도움!
살려줘!
도움! 도움! 도움!
기다려봐.
잠깐만, 잠깐만.
도움!
아니, 이게 속박을 당해본 적이 없어.
아니, 안 죽어.
도움!
안 죽는다고.
그래요?
네.
오, 너무 아파. 피 10%나 달았어.
안녕하세요. 배달이요.
들어가는 거 계산해서 넬라 찔러주잖아.
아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
140, 140.
아, 벌써 140, 뭐 한 것도 없는데 140이야.
140이래요. 벌써 140이네? 한 게 없는데? <laughs> 자, 마법소녀가 될 시간이다.
라우리엘의 빛이 강해지고 있어.
좀 길게 감. 좀 아래로.
이 힘을 이용할 수 없을까?
네.
빛의 충전 1단계!
아! 2단계!
3단계는 왜 이렇게 어렵냐?
아, 선생님?
너무 어려워요.
가까워 보이는데, 괜찮아 보이는데?
3단 왜 안 돼 이거?
더 여기로 가봐요.
뭐가 이상한 걸까요?
어?
버그인가?
이상하다. 이거 기둥에
됐다.
됐다.
그냥
됐네.
오.
미안해요.
4단계.
여기 될 것 같았는데 더 가까워야
저기
쥐!
되는구나.
그러게요. 예.
윙!
끄트머리가 저게 판정이 좀 안 좋구나.
그니까 끄트머리가 저번 주에는 됐던 것 같은데 각도인가?
그니까.
확실하게 표현하자.
저건 시간 많아요.
3개.
아.
배달 너무 좋고.
좋아 좋아. 또 나야 또?
<laughs>
미안해. 너무 많이 돌렸다.
딱 타이머를 보라고 저 그래요. 깨질 때쯤.
여기 여기.
딱, 어?
8.
대단하네.
그니까.
도발 나이스.
나도.
나이스.
아이, 해무빙 진짜.
나이스 도발이란 뜻이.
대언 나이스.
오케이.
100줄.
그냥 벽 쪽으로 가고.
까버려.
이거 바로 저거 나오죠.
네.
에?
가운데 올 생각해야 돼.
네, 저요.
네.
네. 저 왼쪽으로 돌릴 거예요, 왼쪽으로.
가져왔어.
굴복하라.
가져왔어.
아이, 너무 좋아요.
눈먼 자들이여.
7시. 12시.
이거 두 개거든요.
저 하나 봐야 됨.
아,
아, 잘못
좀
그거 말고.
먹었다.
이따 하나 불러줘요.
요거 두 개?
어.
오케이.
다음 7시야.
뭐,
일단 시정 쓰면 시정 쓰고.
7시에 쌤 시죠.
나 하나 봤음?
아래 거 바로 아래.
나 하나 봤음.
난 먹었어.
그 다음에 12시죠?
됐어, 됐어. 네, 12시에요.
다 했네, 다 했네.
다 했네. Good. 역시 고수들.
아이, 좋아요. 근데 많이 쉬워졌다, 이거.
그게 왜냐?
서로 브리핑이 돼서 쉬운 것 같아.
네, 이거 이게 서로 이제 대화가 되니까.
그렇지.
예전에는 막 자기 거 찾기가 바빴는데
그치, 그치.
그니까.
서로 도와줘서.
이제는 이제 시간 좀 여유 가지고 봐주고. 도발. 각성기.
근데 여기 각성기 자주 쓰는 거 좋은 것 같아, 되게.
진짜 이게 지배 세트가 진짜 좋은데
알랄랄라.
날랐다.
노각지배는 더 좋은 거야.
오.
해야지.
홀리다.
노각집에는 뭐 때문에 좋은 거예요?
이거 원래 각성각인을 써서 지배 세트가 약간 족쇄가 있는 건데
그치.
맞아.
노각지배는 아예 그 저게 없는 거잖아요. 족쇄 각인이.
디버프가 없는 거구나.
그러니까 원래 각성각인 들어가면서 딜각인 한두 줄이 빠지는 건데 이거를 아예 그냥 없애버리는 거니까.
미럴. 미럴.
저염.
거울이죠?
무력해주세요.
무력 먼저 밀게요.
무력.
이거 안 터져요.
우와! 뭐야, 깜짝이야.
이거 안 터져요.
안 터지네?
이거 안 터져요. 이렇게 되면.
다행이다.
개쫄았네.
쫄았는데. <laughs> 도발.
아, 노크리.
맞이 알아요. 어느 맞이 알아요?
60줄.
야, 무력이 되면은 저렇게 표시가 되나 보다.
네.
나가다 터지.
저희가 나가요?
난 빠져야지.
<clears throat> 저 하나 있어요. 갇혀요.
가운데 오시면 됩니다.
아이고, 나도 이거 던져줘야겠다.
빨리 가운데로 와요.
나이스.
아, 나이스. 스트리퍼, 스트리퍼 살려, 스트리퍼.
빛 앞에
바로
고마워요.
순응하라.
12시부터
12시부터.
2시부터.
시작!
이렇게.
그다음에 요거
3, 5, 6 나는
오케이.
나 스킵 눌렀어. 나 눌렀어.
이것은 수많은 미래의 끝.
내가 버블이야.
스킵 누른 거를 보고를 해야 돼.
나는 이제
<laughs>
아, 그니까요.
빛으로 온전하리라.
배달, 배달. 5시, 5시.
5시
아, 오른쪽 아래, 오른쪽 아래.
5시, 5시.
여기지? 레이저, 레이저,
불안하니까 시간 눌러야겠다.
아, 뭐야. 한도트 때문에 쫄아서 눌렀네.
레이저.
근데 누르는 게 나아.
네, 맞아요.
움직이면 되는데, 뭐.
아끼면 똥 돼.
네, 안전빵이 최고예요.
맞아, 맞아.
레이저 날라와요. 누군지 모르겠는데.
나다, 이거.
홀리다.
솔리.
엘라 드릴게요.
왜 자꾸 넘어오는 거야, 솔리 파괴신들.
아씨.
저거는 어떻게 할 수 없음. 대가리 돌아가는 것도 어쩔 수 없음.
포스트 리퍼가 돌렸어요, 제가 버블.
아니야, 처음에만 타겟 잡히고 안 돌아가요.
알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.
속박이요. 예. 속박 조심.
그거 장판 깔리고 안 돌아가.
아, 나였나봐요.
걸리면 알려주삼.
저 걸렸어요. 근데 혼자임. 솔리님, 저 넬라 좀.
줬어.
혼자 왔니?
감사합니다. 절대 안 죽네, 이거. 워로드가 짱인 것 같아.
워로드 홀리, 11시, 11시.
11시, 11시.
왼쪽 위, 네.
워로드 홀리 조합이 안전빵 진짜 최고야.
너무 좋아요.
끌려가는 거 조심.
레이저, 레이저, 레이저.
레이저 조심. 엘라. 아, 다 맞아도 안 죽고.
너무 좋아. 와, 다 맞아도 안 죽네?
아, 반격 실패.
저예요.
해버려.
나왔나? 나왔죠? 예.
아직이요.
네.
깼다.
수구링.
아, 아이.
와, 너무 세. 방금 뭐예요, 마지막 타?
이게 합쳐가지고 1시간 컷이네.
아이, 수고하셨습니다.
이지.
재밌었고.
아이.
와.
뭐 좋은 것들 드셨습니까?
벌쩍 먹었다.
일단
날개가
저 이제
나.
없네.
더보기 누르면 날개 나올 예정.
와, 역시 잔열.
와.
역시 솔리야.
역시.